안녕하세요. 와린이 루이나입니다. 오늘은 가을에 어울리는 이탈리아 Red wine과 트러플을 곁들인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예전에 딱 이맘때 Barbaresco 와인 축제를 갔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화이트 트러플을 쓱쓱 갈아서 올려준 달걀 후라이에 바르바레스코를 마셨던 순간이 어찌나 행복하게 느껴지던지 이맘때만 되면 바르바레스코가 생각나요. 그래서 오늘은 Dante Rivetti Barbaresco Bric'Micca 2016년 빈티지를 데려왔고요. 빈티지 차트를 보니 점수가 꽤 좋아서 decanting을 해서 준비했어요. 혹시나 너무 단단해서 맛이 없으면 안 되니까. 얘는 이탈리아 피에몬테 Barbaresco 지역의 숙성 잠재력이 높은 바르바레스코를 생산하기로 유명한 단테 리베티라는 와이너리에서 네이베 마을의 브릭미카에 위치한 카시나 미카라는 포도밭에서 자란 네비올로로 만든 와인이에요. 네비올로는 피에몬테 언덕에 자욱한 안개와 함께 수확했다 해서 네비올로라는 이름이 붙여졌대요. 10월에 갔을 때 정말 안개가 자욱해서 몽환적인 분위기? 뭔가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어요. 네비올로 품종은 높은 산도와 강한 탄닌이 특징이라 장기 숙성형 와인을 만드는 데 적합한 품종이에요. 대표적인 고급 와인이 바롤로와 Barbaresco. 바롤로는 단단하고 남성적인 느낌이고 바르바레스코는 바롤로에 비해 좀 더 부드러운 여성적인 느낌. 바르바레스코가 좀 더 다가가기 쉬운 느낌이랄까요? 저도 이제 와인을 제대로 공부하기 시작한 와인 쪼렙이라 품종에 대한 이야기는 요 정도만. 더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더 공부해서 할게요. 얘는 24개월 동안 오크에서 숙성을 시키는데 60%는 225리터의 프렌치 오크, 40%는 3000리터의 Slavonian 오크를 사용한답니다. 그리고 병입 후 최소 12개월 병숙성을 시킨 후 짠! 하고 세상에 나온대요. 서빙 적정 온도는 16도에서 18도 사이. 이제 마셔볼게요. 컬러는 오렌지 컬러가 약간 있는 가넷 컬러?
묽은 핏빛 같은 컬러예요. 얘는 처음에 땄을 때 향긋한 향이 막 쏟아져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약간 뭔가 어디서 향수 같은 데서 맡아봄직한 그런 향들이 막 나더라고요. 디캔팅 하기 전부터도. 그리고 컬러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쓱 오는데 무지 향긋한 꽃향기가 났는데 이건 뭔지 잘 모르겠고 베리류의 향이 있고 잘 익은 딸기. 이게 열어둔 지 좀 돼서 무지 달달한 향이 올라오는데 이게 설탕에 졸인 잼 같은 그런 향긋하고 달달하고 상큼하고 볼펜심, 그리고 뒤에 은은하게 카카오 향이 살짝 깔려서 뭔가 고소한 뉘앙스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흔들면서 맡으면 산도가 좀 느껴지는데 약간 지나면 향이 부드럽게 느껴져요. 향긋하고 상큼하고 달달하고 고소하고 그래요. 산도는 높은 편이고 탄닌도 있는 편인데 강한 편인데 이게 기분 나쁘게 막 떫고 이런 탄닌이 아니고 혀를 그냥 조여주면서 적당히 기분 좋은, 부드러운, 뭔가 <laughs> 기분 나쁘지 않은 기분 좋은 탄닌이에요. 그리고 향은 무지 달달했는데 단맛은 잘 안 느껴져요. 베리류의 맛이 강하고 목 넘김 후에 여운에 무지 향긋하고 다채로운 풍미가 나는데 이거를 어떻게 제가 설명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아직 너무 와린이라서. 근데 정말 맛있어요. 오늘 같이 먹을 안주 소개해드릴게요. 홈페이지에는 에그파스타, 붉은 고기류, 숙성된 치즈류가 잘 어울린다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예전에 트러플이랑 바르바레스코를 진짜 맛있게 마셨던 기억이 있어서 트러플을 듬뿍 뿌린 요리를 준비했어요. 올리브 치아바타에 육회, 메추리알, 트러플을 올린 트러플 육회 부르스케타, 크림소스에 양송이 버섯을 볶아 트러플을 사정없이 뿌린 크림소스 트러플 양송이 파스타도 아니고 리조또도 아니라 이름 붙이기가 좀 애매하네요. 아무튼 얘네랑 잘 어울리는지 먹어볼게요.
여기 육회는 이탈리아 스타일로 만든 거예요. 의외로 심플하더라고요. 소금, 후추, 레몬즙 이렇게만 넣고 버무렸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꼭 만들어 주셔야 돼요. 와인의 산도가 내려가고 뭔가 되게 화한 민트향? 이런 것도 나고 향신료 향? 이런 게 올라와요. 되게 신기해요. 얘는 와인의 단맛을 좀 더 끌어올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와인이 굉장히 부드럽게 느껴져요. 그리고 뭔가 타르? 이런 <laughs> 향이 느껴지는데 이게 맞는지 아닌지는 긴가민가 해요. 타르? 타르 같은데 크림소스에 볶은 양송이만 먹었을 때는 얘가 무지 주시하면서 향긋한 피니쉬가 신기하네. 아까 그 타르향 어디 있었지? 뭐지? 누구니? <laughs> 요놈이네, 요놈이네. 트러플이랑 와인이 만나니까 이게 타르향 같은 게 나는데 이게 뭐 이렇게 이러면 뭐 석유 냄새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이것마저 향긋하게 <laughs> 느껴져요. 얘도 한 번 더 먹어볼게요. 둘 다 정말 잘 어울려요. 오늘은 가을에 너무나 잘 어울리는 와인 바르바레스코에 트러플을 듬뿍 올린 요리를 곁들여 봤는데요. 너무나 향긋하고 맛있어서 행복합니다. 가을 내음 솔솔 풍기는 야외에서 불멍하면서 얘들 즐기면 더 행복하겠다는 생각? 다음에 또 다른 와인과 어울리는 안주로 찾아오겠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